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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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간식이 많이 줄었다고요? 제가 다 먹었죠, 뭐. 헤헤. 제가 다 먹었습니다. 골덴 바지 요거는 뮤비 촬영 때문에 산 건데 일상에 입을 수가 없는 바지여서 오늘 일할 때 입었습니다. 모자 예쁘죠? 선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간식을 누가 다시 채워넣냐면 우리 투쿠씨가 항상 투쿠씨가 사올 때도 있고 뭐 하여튼 누군가 간식을 누군가 갖고 온다면 벽에 붙이는 건 다 투쿠씨가 하고 있습니다. 일상에 왜 못 입죠? 입어주세요. 근데 그러고 싶은데 지금 청소하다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거 약간 세 개 날라간 것 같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초록 골든 바지 사려고 찾아다니는 저는 뭐가 되냐고요? 초록 골든 바지? 약간 패셔니스타시군요. 노동자 컨셉이냐고요? 아니요, 컨셉이 아니고 진짜 노동자인데. 아, 감기 안 걸렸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그런가요? 아, 간식 붙이는 사람이 <laughs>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 있다고요? 아무래도 그렇죠. 제가 다 주워 먹습니다. 저는 안 붙이고. 아, 그게 간지라고요? 락스는 안 썼는데 다이소에서 3,000원짜리 청소할 때 쓰는 그걸 샀는데 그게 조금 셌나봐요. 락스라고 적혀있진 않았는데. 안녕하세요. 토요일 주말 이 시간에 또 이렇게 많이들 들어와 주시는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아, 이거 뭘로 붙이냐면 잠깐만요.
이렇게 이거 핀 이거 뭐라 그러죠? 요걸로, 아, 요건 요렇게 붙여놨구나. 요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투쿠씨가. 생각보다 디테일이 들어가 있네요. 저도 자세히 처음 봤는데. 아, 압정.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청소 다 하고 다음에 뭘 하지 생각하면서 한번 켜본 거거든요. 다들 주말인데 오늘 서울 레코드 페어도 있고 팝업 카페도 있고 서울에 재미난 일들이 많은 모양이던데 다들 재미난 거 하고 계십니까? 뽑아먹는 재미가 맞아요 있습니다. 특구 야무지죠? 청소하고 낡은 키위라고요? 청소 다 했으면 간식 붙이라고요? 아, 좀 귀찮긴 한데 이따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우어다친 쿠키 맛있다고요? 갔다 오셨구나. 사실 오늘 되게 서울 사람들이 부럽습니다. 우어다친도 갈 수 있고 서울 레코드 페어도 갈 수 있고 저도 쿠키랑 거기서 응? 죽치고 앉아있고 싶었는데 오늘 진짜 춥더라고요. 그래요? 눈 왔다고 듣긴 했어요. 부산도 새벽에 눈 왔다 그러더라고요. 아, 팝업 가려고 제트기 타고 서울 왔다고요? 혹시 어디 출신이십니까? 아, 회사 오셨다고요? 어떻게 냉장고 깨어날 것 같다고요? 그죠? 지방러는 서럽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저도 지방러니까. 유잼 도시 서울이라고요? 음료랑 쿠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마셨다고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한 200명 선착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20명밖에 못 해드려서 죄송스럽고. 아, 부산이시군요. 부산에서 가신 거군요. 나는 그냥 의지가 좀 없었던 걸로. <laughs> 같은 부산인데 가셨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군요. 우어다친 저가격에 팔아놓고 팝업 음료랑 쿠키 20명이나 사주면 적자 아닌가요? 이게 제가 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어다친 책이 유슬리스 프레셔스에서 진행을 하셨고 저희는 사실 뭐 거기 인터뷰한 거 말고는 크게 관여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유슬이 사실 많은 어떤 적자를 감수하면서 이렇게 진행하신 거라서 <clears throat> 유슬리스 난수 대표님이 항상 저희 보고 돈을 벌어라고 하시지만 본인도 돈을 못 버시는 약간 그런. 부산 아이가 그냥 키위님 계좌로 맘대로 용돈 송금해야겠다고요? 아무래도 제 계좌가 조금 오픈돼 있다 보니까. 아, 다음에 굿즈 살 때 실수로 0 하나 더 붙인다고요? 에이, 이제 특구 스티커 2만원 주고 사고, 우리 CD, Essential CD 17만원 주고 사고. 감사합니다. 그래요, 다들 즐거운 주말이시군요. 저도 그러면 연말 공연 33만원 주고 보신다고요? <laughs> 부산은 오방가르드다 보니까 더 가격이 높았으면 약간 좀 거시기 할까봐 오방가르드는 3만원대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 BXH 팝업 뭐라고요? 왔던 시옷 오다친 책 잘 받으셨다고요? 감사합니다. 텀블벅에 참여해주셔서 진심으로. 아, 나 너무 근데 버릇없이 앉아있었잖아. 잠깐만요. 공손하게 앉아서. 오다친 책을 텀블벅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말 공연 공짜로 하는 밴드 실존이라고요? 에이, 공짜 아니죠. 그리고 부산인데 집 앞에 차 타고 30분 운전해서 가면 오방가르드 나오던데. 다정한 친구 니값 지대로라고요? 키위님 저녁 뭐 드시냐고요? 글쎄요. 아까 샐러드 바스켓이라는 가게에서 샐러드를 사 먹었는데, 아, 진짜 그렇게 맛없는 샐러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좀 만회를 해야 됩니다. 맛있는 거 먹어야 됩니다. 편하게 있으라고요? 아, 목소리가 왜 잠겼냐면 아까 버릇없게 비스듬하게 누워있어서 성대가 약간 다쳤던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무슨 구에 거주하시냐고요? 이거 근데 부산이 워낙 좁아서 무슨 구라고 그러면은 뭔가 집이나 이런 게 노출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laughs> 어쨌든 저는 주로 금정구에 있습니다. 오방가르드에서 술 20잔 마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김두루미 때 느꼈는데 술을 먹으면은 기분이 좀 더 좋게 공연을 볼 수가 있다.
밥을 드셔야죠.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점심때 괜히, 제가 괜히 뭔가 건강한 느낌 내보겠다고 샐러드 먹었다가 멸망하고 샐러드가 맛이 없을 수가 있나고요? 흑임자 두부면 모시기 샐러드였는데 흑임자랑 두부면이랑 만나니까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우욱 하면서 먹었습니다. 진짜로. 마라탕 드시라고요? 제가 근데 마라탕을 못 먹습니다. 장이 안 좋아서 먹는 순간 밑으로 다 쏟아져 나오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마라탕은 제가 안 돼가지고. 아, 성대 예의를 가져달라고요? <clears throat> 아, 그런 것 치고는 금정구 산다는 말을 너무 자주 한다고요? 그렇다고 또 말을 안 하면은 또 되게 뭔가 숨기는 것 같고 빼는 것 같고 좀 약간 죄송스럽잖아요. 그리고 또 알코올 음료, 알코, 아, 알리오 올리오, 아, 죄송합니다. 알코올로 왜 읽었지? 제가 요즘에 난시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알리오 올리오를 해 먹어야 되는데 제가 최근에 들어서 마늘 사러 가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왜 샐러드 드셔서 다이어트 하시는 거예요? 왜 안 되는 거죠? 저는 지금 지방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만. 고기 먹으라고요? 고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장 얘기하지 말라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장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 순식간에 빠져나왔구나. 술 한 달 끊고 있는데 할 수 있을까요? 에이, 근데 한 달을 이미 끊으셨다고요? 한 달을 이미 끊으신 거죠? 한 달 동안 이미 안 드신 거죠? 곱창. 아, 근데 혼자 먹어야 돼서 약간 혼자 곱창 먹기 약간 가능? <laughs> 혼자 곱창집 가서 구워 먹기 가능? 아, 왜냐면, 제가 1g이라도 사라진 게 싫기 때문에. <laughs> 아, 너무 많은데요, 근데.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 제가 지구에서 질량을 한 주씩 많이 꾸몄냐고요? 일단은, 아니요, 별로 못 꾸몄어요. 이따가, 지금 거실 등을 달고 있는데, 등을 다 달고 나면 이케아에 가서 한번 장을 볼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좀 그래도 사람 사는 곳 같지 않아질까. 홍곱창 왜 안 됐나고요? 홍곱창 가능? 아, 웬만하면 안 마시려고요. 오, 대박. 이미 한 달에 끊으신 거 자체가 너무 대단한데? 저 기준에서는. 완전 그건 내 습관인데. 다음에 합주실에서 라방 해달라고요? 지금 합주실인데요. 아, 저희 셋이 다 같이?
근데 셋이 다 같이 라방을 너무 안 해버릇해가지고 약간 자신 없긴 한데, 아, 벽에 붙어있는 간식은 배고프면 떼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이거 특민 씨가 먹으라고 붙여놓은 건데 원래 엄청 많았는데 제가 다 먹어서 지금 없는 거거든요. 없어졌어요. 반 이상 날라 80%를 제가 다 먹었습니다. 아, 공개로? 아, 제가 지금 오이처럼 나오고 있다고요? 어떻게 해야 오이가 아니지? 원래 오이처럼 생겼으면 어떡하죠? <laughs> 들고 있기가 힘드네. 원래 방에서 할 때는 이렇게 세워놨거든요. 들고 하자니까 조금 힘드네요. 벽에 간식 키위님이 다 먹어은데요. 나나나나 이게 뭐죠? 약간 놀리는 그런 건가? 오이 키위. 아, 이렇게 해도 오이가, 아, 오이, 원래 오이같이 생기지 않았다고요? 특민님 벽 구한 거 레전드던데요? 그죠? 오픈해도 되나? 아, 오이 키위가 그러네. 둘 다 먹는 거군요. 잠깐만. 특민씨 벽에 이렇게 광활한 벽을 이렇게 다 꾸며놨습니다. 진정한 광기. 그죠? 나중에 혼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벽 보여드렸다고 하는 거는 약간 비밀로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또 무슨 말을 들을지 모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 벽은 여기가 이제 제가 연습하는, 제가 저 동그라미 가운데 서가지고 이렇게 서서 하는 거고, 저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짐더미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전국 빡빡이 협회에서 나왔습니다. 혼자만 잘생겨진 키위님을 규탄합니다. 아, 잘생겨졌다니 정말 다행이다. 소품샵 같고 이쁘다고요? 멋지죠? 키위님이 특민님 벽 공개했던데요? 스피커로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다 말해야지. 대대 관객을 바라보며 연습하시네요. 프로밴드. 아, 이제 저 벽이 이제 관객들인 거군요. 산리오 친구들이. 홍대 박서준, 홍대 서강준이라고요?
백날 말해봐라. 누가 들어주나? 깁슨 요거는 제가 어릴 때 아는, 어릴 때 친한 형이 여기 두고 간, 저한테 두고 간 그런 기타입니다. 근데 너무 안 써서 프렛이 다 녹이 슬어서 지금은 사용할 수가 없는 장식용. 언젠가 주인분이 달라고 하시면은 드릴 예정인. 동의하는 사람 손 내려달라고요? 아, 되게 좋아한다고요? 잘생겼다는 거? 아, 서강준, 박서준? 그럼요. 사실 딴 것보다도 기타 잘 친다 이런 것보다도 잘생겼다가 <laughs> 기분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박서준, 서강준은 조금 선을 넘은 느낌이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박서준, 서강준은 에이, 그런 말은 조금만 자제해주기로. <laughs> 홍대 브루노마스라고요? <laughs> 제가 브루노마스 상이다라는 말을 조금 듣곤 했습니다. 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기타 칭찬보다 외모 칭찬이 더 중요한 기타리스트 실존이다. 아마 대부분의 기타 연주자들이 저와 같은 생각이지 않을까요? 강키 잘생겼다고요? 홍대 김태원이라고요? 김태원님은 부활의 김태원님이요? 강키 얼굴밖에 안 보여서 기타 소리를 못 들었다고요? <laughs> 아, 그건 조금 약간 너무하긴 한데. <clears throat> 다음에 어떤 기타 연주자분들을 만나면 한번 물어보세요. 잘생겼냐는 말이 듣기가 좋은지, 기타 잘 친다라는 말이 듣기가 좋은지, 둘 중에 하나만 들어야 된다면 무엇을 듣고 싶은가? 결과가 궁금해지는걸요? 강키 얼굴 믿고 기타 열심히 안 친다고요? <laughs> 기타 믿고 얼굴 열심히 안 친다. 강키위 잘생겼는지 기타 잘 치는지 물어보라고? 아니, 그 말이 아니고. 아니, 그 말이 아니고. 그걸 물어보면 안 되죠. 싫어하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누군지부터 아셔야 되잖아요.
강키 얼굴만 봐서 기타 색깔이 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요? <laughs> 제가 괜한 말을 꺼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실력으로 인정받겠습니다. 아, 자꾸 누워져. 이게 소파가 너무 편해가지고 자꾸 스르륵 눕게 되는 그런 소파거든요. 소파가 이런 소파인데 원래 합주실 쓰던 아저씨들이 두고 갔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마약이어가지고 기타 믿고 얼굴 안 친다. <laughs> 이대로 비행기 태워서 7시 전에 오다친 팝업 데려다 놓기. 잠깐만, 지금 몇 시야? 비행기 타도 늦겠는데? 지금 제 머리 위에 제트 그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키위님 기타 파란색 아니냐고요? <laughs> 얼굴 믿고 거만한 자세 취한다고요? 지금 들어오는 분들이 보고 오해하실 것 같아요. 와, 쟤는 기타 안 치고 뭐 연예인 될라 그러네. 약간 그런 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뒤에 간식들은 손님 들어오시면 하나씩 드리는 웰컴 디저트가 아니고 제가 다 뜯어먹는 간식입니다. 승민 씨가 세팅을 하면 제가 다 주워 먹는, 저랑 송 감독님이랑 다 뜯어먹는, 세우님은 구경도 못하고 다 털려버리셨어요. 아, 배고프면 합주실에서 간식 훔쳐가도 되나요? 간식만 훔쳐가실 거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제일 의아한 건 디저트 박제라고요? 아, 이거는 방금 설명 들으셨죠? 네. 이거 먹는 거를 붙여놓고 이렇게 뜯어 먹으려고 그런 겁니다. 강키위 아이돌 하려고 기타는 소홀히 하네. <laughs> 물론 실제 아이돌 분들은 음악도 열심히 하고 아이돌도 열심히 하시겠죠? 간식 추천해달라고요? 아이셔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지하 아이돌이니까 둘 다 열심히 하는 그런 지하 아이돌이 되어보겠습니다. 저거 일일이 붙이는 상상하니까 귀여워서 죽을 것 같다고요? 승민 씨가 합주실에 내려오면 80% 이상의 시간을 요 소파에서 보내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 누워있다가 간식 붙이시다가 뭐 누워 자다가 뭐 그렇거든요. 그렇습니다. 아이샤 표정 지어달라고요? 너무 깜찍한데? <laughs> 아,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아이샤 파란색 맛있다고요? 양면 테이프로 붙여있냐고요? 아니요, 저거 거시기 압정으로 붙어있어요. 제 누나 왔다고요? 우리 누나가 들어왔다고? 민지 누나 왔다고요? 제 누나는 민지 누나인데. 민지 누나 계세요? 진짜 계시네? <laughs> 누나, 민지 누나, 절 절대로 양동생으로 받아주고 있지 않으신. 제가 항상 어필하지만 아직까지 안 받아주고 계신 <laughs> 우리 민지 누나. <laughs> Hi. TV는 사랑은 씻고라고요? 키위 누나 민웅이라고요? 민지옹니? 누나 오늘 휴일인데 뭐하고 계세요? 라방 너무 오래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게 라방을 밤에 켜야 되는 것 같아요. 밤에 좀 더 텐션이 약간 좋은. BXH 활동 계획 없냐고요? 일단은 보쿨이랑 저희랑 둘 다 조금 여유가 있는 기간 아마 근데 모르겠어요. 보쿨도 저희도 계획된 바가 조금 지금 펼쳐져 있어가지고 정리가 좀 안 돼 있어가지고 뭐 어쨌거나 기회를 봐서 뭔가 또 새로운 작업물을 어쨌든 하긴 할 건데, 아, 치킨 드신다고요? 물론 BXH 분들과 상의된 바는 없습니다. 가지 말라고요? 아, 치킨 드신다고요? 라방 끄면 간식 붙여야 된다고요? 아니요, 저 밥 못 먹었어요, 누나. 치킨을 드시구나. 누나는 무슨 치킨 드세요? 누나는 약간 푸라닭 이런 거 드셔야 될 것 같은데. 때를 노린다. 그렇죠, 때를 노리고 있습니다. BXH로 뭔가 이렇게 한탕 크게 막 이렇게 할 그럴 때. 냉장고 드디어 청소하냐고요? 그 이사 씨가 부산의 그 싱어송라이터신데 저희 합주실에 몇 번 방문하셨는데 저희 합주실 청소를 하고 가셨거든요. 그래가지고 합주실에 뭐 하다가 뭐가 이렇게 옮겨져 있고 안 보이고 그러면, 아, 엄마가 나 없을 때 방 치울 때 이거 치워가지고, 그 엄마가 이사하십니다. 한탕주의라고요? <laughs> 네, BXH 사실 이쯤 왔으니까 뭔가 더 크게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아닌가? <laughs> 아, 그냥 소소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때 이사 씨가 청소를 하시다가 냉장고를 여시고 깜짝 놀라서 닫으시고 눈으로 욕을 하셨거든요. 그때 되게 냉장고가 더러웠어가지고, 왜냐면 공사하면서 안에 음식물이 든 채로 코드가 뽑혔는데 그걸 모르고 방치하고 있다가 이제 썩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여는 순간 굉장히 엄청난 냄새가 나면서 약간 그런, 그래서 그걸 오늘 청소를 한 거거든요. <clears throat> 정규를 원하신다고요? 아, BXH 정규? 맞아요. 다음 작업은 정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 새로운 우주가 있다고요? 맞아요. 냉장고 안에 생명체들이 있더라고요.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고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시계가 없으니까 답답하네. 시계가 있네요. 잠깐만. 지금 몇 시야? 6시 15분인가요, 지금? 아, 제 냉장고는 아니고요. 합주실 공용 냉장고입니다. 제 냉장고는 저렇게 더럽지 않죠. 시계 고엽죠? 아, 6시 15분 맞아요? 시계가 안 보인다고요? 공용 냉장고가 아니고, 공용 냉장고가 아니고, 공용 냉장고. 그렇습니다. 다들 들어왔다 나갔다 하시는 거 보니까 다들 바쁘신 것 같고, 저도 이제 물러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저녁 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남은 주말도 재밌게 노시고요. 그럼 안녕.